들어서 고마운 인사 말씀을 전합니다. 자, 어, 이번 주 어, 돌아오는 주는 이제 내일부터 어, 우리 유월 월초불공입니다. 아, 그래서 어, 유월 월초불공은 우리 오월 초파일 지나고 이번에는 어, 사 주, 그러니까 오 주가 있어서 어, 사 주를 쉬었습니다. 오랜만에 불공하는 것 같죠? 그죠? 아니에요? 금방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아, 유월 월초불공도 뭐 매번 하는 월초불공이지만 또 우리가 또 원력을 세우고 또 뜻한 바 다른 원들이 있으면은 어, 우리가 또 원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인연들을 우리가 용맹정진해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 한 외국, 이 외국 어, 학자인데 어, 한국을 잘 아시는 분인가 봐요. 한국을 잘 아시는 분이고 한국전에 어, 뭐 군인으로 참가하지는 않았지만은 한국전도 이렇게 어, 역사, 한국의 역사도 잘 아시는 분이고 이런 분인데 어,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한국은 이게 산이 많아서 특히 우리 영남 이쪽 지역은 산이 많죠. 어, 그리고 산 높은 게 하나만 울뚝 솟아 있는 것이 아니라 산이 이렇게 모여 있, 모여 있잖아요. 그죠? 어, 산이 산맥이 쭉 있어 저 백두대간부터 시작해서 쭉 우리 밑에까지 어, 그걸 중심으로 해서 산맥이 막 이렇게 흩어져 있습니다. 굴곡이 많다는 이야기, 그죠? 그래서 그거를 어, 평평하게 망치로 두드릴 수 있어서 평평하게 해서 쫙 펼쳐낼 수 있다면은 한국은 땅덩어리가 생각보다 되게 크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모든 산들을 망치로 텅텅텅텅 두드려 가지고 쫙 평지로 펼치면은 산이 워낙 많고 굴곡이 많아갖고 어, 산, 한, 땅덩어리, 한국은 땅덩어리가 의외로 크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그분이, 어떤 분이 그러면 중국보다 클, 클, 클 건가? 막 쫙 펼쳐낸다면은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 어, 어, 가르침이 뭐냐 하면은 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랍니다. 인생이란 것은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어, 산이 있으면, 높은 곳이 있으면 낮은 데가 있고, 깊은 계곡이 있으면은 깊은 만큼 또 높은 산이 있습니다. 높은 산이 있으면 또 계곡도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인생은 늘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고 높은 데가 있고 낮은 데가 있고 계곡이 있고 높은 높은 정상이 있고, 그래서 어, 굴곡이 많습니다. 사람 정도에 따라 다르겠죠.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굴곡이 심한 것이 인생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 모습을 바라볼 때 굴곡이 심한 사람들이 내 마음에 내 마음의 평수가 클 확률이 많습니다. 그걸 쫙 펼쳤을 때 쫙 펴졌을 때 내 인생의 경험도 많아지고 그만큼 그 내 마음 평수도 마음 평수도 더 커질 수 있는 확률이 많다. 근데 뭐냐면은 이걸 쫙 펼칠 줄 알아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굴곡이 심한 인생인데 누구나 다 굴곡이 있는데 그거를 웅크리고 웅크리고 있는 모습, 쫙 펼치지 못하고 그 굴곡을 그냥 안고 살아가는 모습은 마음 평수가 클 수 있는 확률은 있는데 평수가 크지 못합니다. 왜? 그렇게 굴곡을 안고 살아가기 때문에. 안고 살아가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내가 쫙 펼칠 수 있다면은, 가슴을 쫙 펴서 그 굴곡을 활짝 펼칠 수 있다면은 굴곡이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마음의 평수가 넓은 사람들입니다. 네. 우리 보살각자님 가슴 쫙 펴세요. 쫙 펴시고 <laughs> 가슴을 자, 자주 쫙 펼쳐야지 이게 어깨도 건강해집니다. 쫙 펴시고 누구나 다 굴곡은 있는데 인생 굴곡은 있습니다. 그거를 쫙 펼치세요. 웅크리고 내가 갖고 있지 말고 활짝 펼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 마음 평수가 커집니다. 그죠? 우리 마음 평수를 왜 키워야 돼요? 마음 평수를 왜 키워야 됩니까? 선생님, 마음 평수를 왜 키워야 돼요? 많이 담으려고? 어, 담으려고 키워요? <laughs> 자, 은혜경 가르침이잖아요. 늘 이야기하는 거. 내 마음 평수가 크면 내 삶의 평수가 커집니다. 내 삶이, 내가 큰 집에 살고 싶으면 내 마음을 크게 키우면 됩니다. 내가 육십 평, 칠십 평, 백 평짜리 아니면은 우리 손흥민 선수 집이 대저택이랍니다. 몇, 얼마나 한다고? 가격이? 예? 주어 지, 무시무종의 삶을 살아오면서 지어온 인연들이 있겠죠. 그런 큰 저택에 살고 싶으면은 우리가 내 마음 평수부터 크게 키우면은 그런 인연이 되어 들어온다는 겁니다. 옹졸하게, 좁게, 작게, 웅크리고 그렇게 살지 말고 활짝 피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죠? 우리 광대원만, 내 마음이 광대원만, 내 마음이 넓고 크고 둥글고 차면 어떻습니까? 내 집이 내 넓고 크고 둥글고 찹니다. 그죠? 그 광대원만, 내 마음이 광대원만 해야지 내 삶의 인연들이 광대원만해지는 겁니다. 그죠? 우리 은혜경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우리 선천시대, 후천시대 우리 실행론 말씀. 선천시대 어, 어, 지금 실행론 한번 보실래요? 어, 선천인사 술류처럼 흐르는데 탁해지고 후천인사 역류같이 삭한 뒤에 맑아진다.
그러니까 우리 선천시대는 어떠한 것이고 후천시대는 어떠한 것인가? 우리 마음공부 차원에서 한번 들여다봅니다. 우리 지금 이 순간에도 선천의 기운이 있고 후천의 기운이 있답니다. 계절로 이야기하면은 봄, 여름은 선천의 시대고 가을, 겨울은 후천의 시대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만물이 샘솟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러한 시대. 우리 상공업이, 상공업이 일어나고 막 경제 발전하는 시대, 선천시대. 그리고 가을, 겨울, 갈무리를 하면서 성숙되면서 거두어들이는 시대, 거두어들이는 시대가 바로 후천시대입니다. 후천시대. 그래서 가만히 근데 들여다보면은 후천과 선천이 늘 순환을 하고 있는데, 순환을 하고 있는데 만물이 성장하고 샘솟고 발전하는 그러한 선천의 시대만 사람들은 좋아라 할 수 있습니다. 왜? 막 활동적이고 성장하고 막 상공업이 일어나고 사업이 잘 되는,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사업이 잘 되는 게 좋잖아요. 돈이 많이 벌어지는데. 근데 마냥 그럴 수는 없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우주의 진리입니다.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가을과 겨울이 없으면은, 가을과 갈무리하는 시간과 성숙되는 시간이 없으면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다시 성장 발전할 수 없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성장할 수 있으면 좋은데, 무조건 크고 발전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거는 우리 자연의 이치에도 안 맞습니다. 거기에는 반대로 내가 갈무리하는 시간, 그리고 인내하는 시간, 고통의 시간, 인내, 그리고 내공을 쌓아야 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다 필요로 합니다. 근데 그게 있어야지만 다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큰 인물들 이렇게 바라보면은 역사적으로 큰 인물들 주변에도 있습니다. 바라보면은 대부분 인생에서 굴곡이 심합니다. 대부분 인내 시간이 감당할 수 없는 인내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제일 먼저 이야기 딱 나오면 선천, 후천 이야기 나오면은 우리가 문왕과 주왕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주 우리 중국 고대 시대입니다. 네. 중국 고대 시대. 네. 그리고 주, 은나라의 주왕이란, 그리고 문왕이, 은나라의 은나라 사람들이, 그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의 임금을 섬기지 않고 이웃 나라의 문왕을 존경하고 따르고, 왜 그 사람이 인품이 워낙 뛰어나고 그리고 성인이었던, 성인으로 큰 인물로 큰 인물로 존경받고 있는 이웃 나라 사람들까지 너무나 좋아하니까 이 은나라의 주왕이 샘이 나서 시기 질투가 나서 그 사람을 모함에 빠뜨려서 유록이라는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근데 우리가 내가 모함을 받아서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감옥에 갇혀 있어서 우리 범인들의 마음은, 일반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내가 복수의 칼날을 갑니다. 복수하고 말겠다. 마음의 분노, 원한 것들이 쌓이고 쌓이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 자체를 자체를 오히려 자기 스스로 내공을 쌓아가는 기회로 삼습니다. 내 인과를 스스로 공부하고 자연의 이치와 우주의 흐름과 진리를 공부하는 계기로 삼습니다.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발전의 시간으로 디딤돌로 삼습니다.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진리를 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더 큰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하나의 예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공부를 하면서 우리 한국의 근대사에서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이라는 분이 있죠. 존경을 하는 사람도 있고 존경을 하지 않는 사람도 호불호가 있습니다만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분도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기면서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 내공을 쌓아가는, 내공을 쌓는 그러한 갈무리의 시간들로 삼아갑니다. 그리고 한 나라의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됩니다. 자, 우리 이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 의외로 의외로 우리 큰 인물들은 반드시 겪어야 될 만한, 될, 되어야만 하는 큰 굴곡들이 있습니다. 인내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내공을 쌓는 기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종조님 실행론 말씀에 말씀에 지금 이 구절을 아니고 다른 데 보면은 선천시대는 선천시대는 자연의 힘으로서 자연적 힘으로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기 때문에 운명적이라고 할 수 있고, 후천시대는 인간의 지혜를 개발해서 내가 인간의 지혜를 개발해서 자연적으로 자연의 힘으로 자연적으로 성장하는 운명의 시대를 선천시대로 이야기하면은, 후천시대는 후천시대는 인간의 지혜를 개발해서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자주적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코로나 시대 이제 끝머리 있다고 보지만 우리 전체의 어떤 우주의 기운의 진리의 흐름에 봤을 때 우리 인류 전체적으로는 후천 시대입니다. 고난의 시대고, 그리고 어떠합니까? 내가 내공을 쌓아가는 시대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 이치를 공부하고 갇혀있고 뭔가 막 답답하고 자유롭지 못한 마스크를 늘 끼야 되는 그러한 시대지만 이 순간에 내가 깨쳐야 할 것이 무엇이며 내가 그냥 시간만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해나가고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갈무리를 하고 내실을 다져가는 사람들은 이 시대가 끝난 이후에, 이 고난의 시간이 끝난 이후에 내가 크게 성장 발전할 수 있는 인연들이 되어 들어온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시련은 싫어합니다. 기다림을, 기다림을 싫어합니다. 고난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지루해합니다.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고난의 시간이 없으면, 기다림의 시간이 없으면, 그것을 마냥 싫어만 한다면은 우리가 성장하는 것은, 발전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현실적으로 학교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 공부 내가 답답할 때가 있고 진척이 안 될 때가 있고 해도 뭔가 진, 진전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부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걸 기다릴 줄 알고 인내할 줄 알고 한 발 한 발 그 속에서도 지루하지만 나, 나아갈 줄 아는, 그래서 그걸 뛰어넘어서 공부에 성공을 합니다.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보세요. 의외로 힘듭니다. 사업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잘 될 때는 또 모르는데 잘 안 될 때는 포기하고 싶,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내려놓고 싶기도 하고, 그걸 내가 내공의 시간을 갖고 잘 안 될 때, 그러니까 우리는 잘 안 될 때, 잘 안 될 때, 힘들 때, 고난의 시간이 있을 때, 역경의 시간이 있을 때 그것을 참고 인내해서 이겨내는 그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전체를 보더라도, 우리 자연의 이치를 보더라도 아까 봄, 여름이 풍성하고 좋은 것 같지만은 가을, 겨울이 없으면은 성숙이 됨이 없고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가을, 겨울이 있는 다음에 다시 봄, 여름이 찾아옵니다. 자연의 이치가 그러하듯 우주의 질 자체가 그러하듯, 그래서 우리 인생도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님 말씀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역이라는 곳에 보면 선천과 후천 이야기가 처음으로 나오는데, 선천이라는 것은 하늘을, 하늘을 내가 앞서더라도 하늘의 이치를 우리가, 우리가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자연의 순환 이치인데 하늘보다 뒤서더라도, 그러니까 선천, 선천을 하더라도 후천을 하더라도 후천을 하더라도 대인들은 마음그릇이 큰 사람들입니다. 마음그릇이 큰 사람. 이 굴곡을 쫙 펼쳐서 마음 평수가 넓은 사람들은, 넓은 사람들은 선천이나 후천이나 진리에 어긋나지 않더라. 내가 크게 성장하고 발전하고 뭔가 흥망성하고 뭔가 잘 될 때도, 잘 될 때도 거기에도 내가 진리에 어긋나지 않게끔 내가 자중할 줄 알고, 그리고 힘들고 고난이고 뭔가 이렇게 침체되어 있을 때도 오히려, 오히려 내가 성장의 시간이 될 수 있게끔, 내 내공을 쌓을 수 있게끔, 내 내적인 힘을 기를 수 있게끔 공부의 시간으로 삼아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큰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 마음평수 이야기했잖아요. 마음그릇이 큰 사람이 된다는 것은 선천의 어떠한 기운과 후천의 기운. 자, 선천인사 순류처럼 흐르는데 탁해진다. 상공업을 주라고 경제 발전하는 데는 오탁된 사회 속에서 내가 오탁된 인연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선천, 내가 인생을 잘 풀리고 모든 것이 순조롭고 잘 나갈 때도, 잘 나갈 때도 돌이켜봐서 삶의 내 과정들이, 과정들이 진리에 어긋난 것이 없는가. 그리고 탁한 뒤에 맑아지는, 탁한 뒤에 맑아지는, 내가 아 뭔가 이렇게 탁함이 있고 뭔가 이렇게 막힘이 있고 뭔가 이렇게 침체되는 게 있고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는 오히려 어떠합니까? 이 순간에 이 시간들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이겨내냐에 따라서 나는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고 더 큰 마음그릇을 가진 큰 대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살리는 좋은 기운만 좋아라 하는데 오히려 나를 극하는 기운, 나를 극하는 기운, 나를 극한다는 것은 내가 주변의 인연들이, 주변의 인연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러한 극하는 기운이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발전시키는. 그래서 선천과 후천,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내가 진리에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큰 그릇을 가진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보살님 각자님 지금 하는 마음 공부의 이치이기도 합니다. 마음 공부의 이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천 이원, 이원 지금 방금 공부했는 어, 이원 제목이 뭐죠? 이원에서 자유평등. 그래서 이 이원 진리 속에서, 진리 속에서 늘 진리와 어긋나지 않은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오히려 선천시대는 후천을 대비하고 후천시대는 선천을 대비해서 물질적으로는 지금 늘 어떠합니까? 내가 정화시켜 나가는, 정화시켜 나가는 그 과정, 그 과정들을 통해서 선천시대는 내가 더 후천의, 후천의 기운을 준비를 하고 후천시대는 오히려 내가 선천의 인연을 지어갈 수 있는, 어, 지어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 마음이 광대원만해지는 마음 평수를 크게 키워내는, 가슴 쫙 펴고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진언봉독합니다.